상반기에는 좀 모여지지 않는 운이었기 때문에 돈을 벌어서 조금씩 되는 듯은 하나 결과로 봤을 때 탁 튀지는 않았다면 후반기로 가면서는 훨씬 더 안정되고 금전도 모여지는 운이고 직장 다니신 분들도 더 안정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괜찮다고 봅니다. 안녕하세요. 천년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이제 계묘년 하반기를 맞이한 개띠분들 또 이제 운세를 알아볼 건데, 상반기와 비교했을 때 또 어떤 운의 흐름들이 있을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.
네. 상반기에 비해서 하반기도 운이 괜찮습니다. 개띠분들은 제가 저번에 초에 이야기할 때 개띠분들 괜찮다고 말씀드렸거든요.
네네네.
상반기 괜찮았어요. 괜찮은 시작이었고요. 단지 좀 모이지 않았다면 하반기로 되면서는 조금 축적할 수 있고 모이는 운으로 해서 좀 변동하기 때문에 더 좋아진다고 봅니다.
네.
특히 사업하시는 분들도 사업 운들이 훨씬 더 좋아지는 운이기 때문에 조금은 될 듯 될 듯 안 돼서 조금 금전이 팍 튀지가 않았기 때문에 좀 힘들었던 분들도 좀 더 안정되는 운이어서 좋습니다.
어떻게 보면 상반기에도 좋았지만은 하반기에는 더 좋아질 수 있는?
네. 그쵸. 네. 상반기에는 좀 모여지지 않는 운이었기 때문에 돈을 벌어서 조금씩 되는 듯은 하나 결과로 봤을 때 탁 튀지는 않았다면 후반기로 가면서는 훨씬 더 안정되고 금전도 모여지는 운이고 직장 다니신 분들도 더 안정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괜찮다고 봅니다.
자, 그러면 개띠분들 또 하반기에 금전은 당연히 뭐 운의 흐름이 너무 좋고 있는 상황인데 하반기에 요거는 좀 주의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을까요?
네. 직장의 변동 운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은 한 번 더 생각하시기 바랍니다. 사주팔자에 따라서 우리 사주 생년월일 있잖아요.
그쵸, 그쵸.
생년월일에 따라서 운이 틀리기 때문에 변화하실 분들은 특히 직장이 관련된 부분들은 조금 상의를 또 전문가 상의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.
이게 제가 저번에도 한번 이런 거 한번 여쭤봤던 것 같은데, 왜 직장인이라면은 내가 이제 어디서 좀 좋은 뭐 연봉이나 좋은 조건으로 제안이 들어올 수 있잖아요.
네. 네. 그쵸. 네.
근데 이 개띠분들 그런 게 후루룩 쫓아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?
그쵸. 이게 좋은 운도 있지만 그러면서 조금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. 이곳에 있으면서 더 안정되는 운이 있고 또 지나갔기 때문에 또 좋은 운이 있는데요. 그 부분들을 좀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. 그 부분만 조금 조심하신다면, 주의하신다면 괜찮습니다. 네.
좋습니다. 자, 개띠분들 선생님께서 이제 하반기 운세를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그냥 봐주신 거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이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그래도 금전의 흐름이 좋다는 거잖아요.
좋다. 네, 네.
자, 개띠분들 하반기 시작점.
네. 개띠분들 이제 하반기가 시작됐습니다. 상반기에 조금 모여지지 않았던 금전들도 하반기가 되면서는 더 모여지고 안정되는 운입니다. 그리고 직장에 변동을 하시는 분들만 좀 주의를 하신다면 더 좋은 환경으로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2023년도 하반기를 더 좋은 쪽으로 해서 이끌어 나가시길 천년사에서 기원 많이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